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TV 엘리입니다. 오늘 슬라임 dropper를 할 건데요. 우선 표지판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dropper를 만들었습니다. 규칙, 치트 금지, 맵박이 금지, 맵 이탈 금지, 유튜브 운영 중입니다. 참고로 프로크 얼찐 스포는 못 만들었다고? 재밌게 플레이, 후크 구독.
같이요.
야, 메리. 말 와라잉.
왜 안 찍고 있어요? 아, 가려져서 안 보여.
찍고 있잖아요. 뭔 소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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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이거 해본 것 같은데.
아, 몰라요. 그냥 와요.
그래?
떨리죠.
해봤죠? 안 해봤는데. 안 해본 거네요. 해본 거다.
아, 쉽겠다.
어려운데.
헛.
1단계는
헛. 헛.
못 올라가죠? 못 올라가죠? 죽어야죠? 나 이거 엄청 많이 해봤죠? 1단계도 어렵죠?
아, 알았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엘리야.
응.
진짜 어려워.
아. 슬라임을 부시면 어떡합니까?
아, 부셔진 거요. 지 혼자 부셔진 걸 나보고 어쩌라고요.
응? 젠장.
젠장.
젠장!
된장, 된장, 된장국 생각나. 아, 진짜 성공했는데.
너 나 칠라 그러지?
아니, 이거 부셔줬으면 좋겠다.
제 모습은 이렇답니다, 여러분. 어때요?
오, 또잉? 또잉아! 좀만 더 앞으로 가면 되는데.
역시 메리.
뭔 메리야,
아, 언제 돼? 참을성 없는 메리. 에이.
엘리! 아이, 참.
나 맨날 메리 메리 해가지고. 아, 이거 언제 돼?
어떻게 올라간다는 거야?
됐다. 아.
협동 플레이 합시다.
진짜 슬라임이 여기 있는데요?
협동 플레이 합시다. 오피.
해주고, 잠깐만.
처음부터.
아.
아.
이거 처음?
그럼 너는 부시고 가면 되지. 포인트 하면 되잖아.
아, 스폰 포인트 나 잘 못해.
내가 쳐줄게. 나 빨라. 나 겁나 빨라. 내가
저 우선 쓰지 말라 그랬지만 그래도 제가 했는데.
봐봐, 내가 포인트 빠른 거. 네.
죄송합니다. 아, 자자자자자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내가?
역시 메리.
자, 여기 스폰 포인트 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도 해야지.
아,
기다려봐. 자, 줘봐. 내가 해줄게.
어, 뭐라 순간?
이거 OP.
나 업히줄 줄 알아.
아니, OP 말고. 아니? 이게 아닌가?
알아.
아니, 원래 빨라. 이보다 빨라.
당연하겠지.
네, OP 줘. 내려가고.
기다려봐.
점점 높아지고 있. 떨리는 마음 간직한 둘만의 거리 수줍기 나였던 우리 기억하리. 줬어요?
아, 진짜. 나 메리 스펠링 모르는데.
못다한 너의 이야기.
메리를 해버렸어.
만지지 마세요.
아, 이거야? 알았어요, 제가.
엘리의 난 엘리 애가 아니라 의사일 때 의 애가 아니라
어? 응.
이게 어려운 보네요. 네, 해봐야겠다.
빠따.
아니, 원래 손을 쓰는 거예요. 그냥 너무 어려워서 그냥 포기해. 오케이. 오케이. 깼다!
아, 펼쳐야 되겠다. 응?
깼어요! 나이스! 나이스! 깼다. 역시. 사람들이 메리.
근데 이거 1단계보다 2단계 못 깨는
아,
오케이. 이거 죽었는데. 됐다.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얘가 한 방에 깨는 거임?
한 방 아닌 것 같아.
한 방에 깼잖아. 첫 번째 아래로 왔을 때.
아, 나 스폰 포인트 블록을 왜 부숴? 나 진짜 여러분 아시죠? 제가 정답면 아시죠? 난 블록 부수지 않습니다.
아유, 내가 이런 것 좀 빠르지. 알겠다. 시작.
응, 응.
빠르지? 이거 좀 어려워. 죽었다. 야, 세 번째 거. 아니, 너무 낮게 떠서 두 번째 거. 깨줘.
나 두 방에 깬.
나 깨. 앞에 걸 분명히 눌렀는데. 아.
여러분, 저 진짜 잘하죠.
하지만 시프트를 눌러.
역시나 제가 파쿠르는 못하지만 <laughs> 드로퍼는 진짜 잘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막 진짜 진짜 내가 예전에 진짜 도로퍼 도티 때문에 진짜 도로퍼 계속 봤다.
엘로퍼겠지, 엘로퍼.
네, 이제 엘로퍼입니다. 엘로퍼, 엘로퍼.
본명으로 치면 또 땡로퍼인데. 그거 말하면 안 되지, 성을.
자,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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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이, 깜짝아.
저 슬롭, 아니 스폰 포인트 좀 해달라고.
왜 여기서 이렇게. 엘사 더하기 인어공주.
응.
스키니.
너야, 그게 너야?
아니, 니 스킨.
일단 너 인어인데?
잠깐만. 그니까 엘사 더하기 인어공주.
그래?
어. 그거 같다.
일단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깨는 걸로 다음 편을 기대하시라. 이번에는 진짜 깰 수 있을 것인지 보시다. 꼭꼭 기대를
와, 두 번째까지 한 칸이야.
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고 안녕.